자, 자리 하시고. 음. 일단 뭐 챔스는 뭐 거의 다 먹었을 것 같아. 어제 뭐 거의 정배대였고. <clears throat> 음, 방장은 이제 어, 맨시티 마인승에, 아, 이거 맨시티 한 이마인승 가고 싶더라. 음, 아스날 오버. 음, 이게 또 일단 들어왔지. 음, 그리고 미네 승이 피닉스 승인데, 와, 진짜 족같이 못한다, 씨발. 어? 그냥 족같이 못해. 내가 봤을 때. 물론 상대가 휴스턴, 휴스턴이지만은, 와, 너무 못하잖아, 이거. 어? 완전 쓰레기 미친 새끼들 아니야. 왜 씨발 그거 마지막 그거를 사 점을 못 지켜가지고 연장 가서 뒤지냐고, 미친 새끼들아. 아, 존나 역겨워 같은가. 아, 아니 토너먼트만 되면은 왜 이렇게 개판이냐. 어. 어제 뭐 골수도 줬더만. 어, 방장 골수 안 갔잖아 우리. 음. 저 어제도 먹었어. <clears throat> 음, 삼화 마인승의 기업승. 방장이 삼화 어, 가야 된다고 했지. 어, 삼화 마인까지 불러줬어. 음. 계속 먹고 있어 지금. 어, 계속 먹고 있고. 어, 올킬이 안 나서 그렇지. 어, 어디 써놨네 뭐. 어, 삼마승까지. 어, 삼마 마인까지 써놨네. 어. 기업승에 어, 오버 도공풀. 이거 오버 들어왔나? 모르겠다. 어, 기억이 안 난다. 음. 아, 셧아웃 했지 기업이. 어. <laughs> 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가보자. <clears throat> 와, 진짜 씨발 족같네 씨. 어? 느바 존나 족같네. 와, 피닉스 좀 잘하고 있는데, 아 씨발. 아, 아 처음에 마이애미 잡으려다가 씨발, 아 밀워키가 지금 최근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 음, 아 그래서 또, 아 또 씨발, 어? 마이애미 또 홈인데 밀워키 프렘 가기도 애매하고 씨. 아, 아무튼 마이애미 뒤였잖아, 그지? 어. 어. 세나는 이기고 있고. 근데 느바는 아, 몰라. 어, 초반에 한 전반까지 뭐 한 십 몇 점 차이 나도 금방 따라잡는다고. 어, 그래서 끝까지 봐야 돼. 음. 자, 가보자. 아우, 미네 씨발 새끼 작년에도 지랄하더만. 아우, 지금도 존나 지랄이네. 어, 가보자. 자, 일단은 오늘, 오늘부터 남농 시작. 어, 자, 엘지, 어, 스크. 자, 어, 엘지 씨발 옆에 길다. 아, 뭐 말에, 말에 없는 게, 어, 너무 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마찬가지로, 어, 원이 어떻게, 어떠, 어, 어? 마찬가지로 말에 없는데, 어, 미친 원이, 어, 어떻게 막을래? 어? 어, 이 배당 얼마고? 잠깐만. 일 점 이, 일 점 이구? 핸디는 오 점 오? 음. 아무튼 뭐, 어, 일단은 뭐 엘지 오늘 뭐 이갈공은 나올 거야. 어, 연패 끊으려고 이제 홈에서 연패 끊으려고 지랄을 할 텐데, 어, 씨발, 어, 라인업만 봐도 뭐 스크가 한 수 위인데 뭐, 어, 스크도. 어. 근데 핸디는 모르겠다. 그리고 백오십이 점 오 오버까지, 음, 오버까지. 음.
자, 그리고 장판, 어, <clears throat> 장판 모비스. 어, 자, 어, 지금 뭐 장판이, 어, 음, 부상자로 인해, 어, 승률이 안 좋은데, 음. 자, 반대로, 어, 모비스, 어, 최근, 어, 연승 분위기고, 어. 아무튼 오늘 장판은 다 나올 거야. 장판은 오늘 다 나올 건데 문제는, 어, 컨디션이야. 어, 컨디션. 어, 과연 컨디션이 어떨런지는 모르겠어. 어, 한 경기 지켜, 지켜보고 가는 게 맞아. 어, 그래서 나는, 나는 이 경기가 장판이 역배인 줄 알았는데 왜 정배냐. 어, 아무튼 간에, 어, 어, 언더, 언더, 언더. 음, 모비스 풀에, 어, 언더까지. 음. 자, 그리고, 어, 여농 <clears throat> 하나. 음, 그래서 자, 이게 <laughs> 지나가는, 어, 지나가는 개한테 물어봐도, 어, 썸승이라고 할 거다. 어, 뭐 씨발 이거 분석이 필요 있나? 어? 결정 없어 딱히. 어, 뭐 한화 같은 경우도 뭐, 이, 뭐 양인영까지 다 나오는 정은이랑 다 나오고, 뭐 썸도 마찬가지고. 음. 어, 그래서 뭐 썸승. 어, 이거 핸드 얼마냐? <clears throat> 오 점 오? 오 점 오? 아, 근데 최근에 썸이 좀 야투율이 많이 떨어졌지. 어, 그래서 아, 근데 이 여농 페이스가 올 시즌, 어, 올 시즌 여농 페이스가, 음, 어, 정배받은 팀들이, 어, 거의, 어, 팔십 퍼센트는, 어, 마인을 해준다. 어, 거의 팔십 퍼센트 마인을 해줘. 정배받은 팀들이. 어, 그만큼 한 번 여농, 어, 한 번 벌어지면, 어, 한 번 벌어지면, 어, 못 따라온다. 어느 팀이든 못 따라와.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썸승의 마인까지. 음. 자, 그리고 남배, 아, 여배. 자, 아, 우카, 어, 손보. 어. 자, 우카, 어, 우카 용병, 용병 없이 해야 되고, 어, 어, 손보는, 어, 오늘 뭐 타이밍이다. 아, 런패, 런패 끈을 타이밍. 그래서 손보승. 어. 근데 핸디는 모르겠다. 음. 손보승에, 어, 오버까지, 어, 오버까지. 음. 자, 그리고, 어, 정관장, 아, 정관장, 아, 페퍼. 어. 자, 일단은 뭐, 어, <laughs> 아직 페퍼 용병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지. 못 쓰고 있고, 반대로 지금 정관장, 어, 승률이 너무 안 좋다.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어, 승률이 너무 조조하다. 어, 조조. 조조. 이뭐, 씨발. 어, 방광이 가방끈이 짧아요. 어. <laughs> 어, 아, 이게 대충 들어. 어, 아니. 어, 이 씨발 미네소타 감독 왜 나와? 씨 면상 치워 이 개 같은 새끼야. 어, 조조하다. 어. 아무튼간에, 음. <clears throat> 정관장이 지금 승률이 너무 저조한데 오늘 페퍼 무조건 잡아야지. 어, 그리고 홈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메가가 최근에 좀 안 좋긴 해. 어, 이 메가가 최근에 안 좋긴 한데, 어, 오늘 폼 끌어올려서 어, 뭐 셧아웃까지 어, 하면 좋고, 어, 아무튼 어, 근데 일 점 오? <laughs> 잠깐만. 일 점 오? 어. 아무튼 정관장이 셧아웃을, 셧아웃 하는 게 맞아. 어, 일 점 오 배당이 일 점 삼팔 배? 존나게 낫네, 씨발. 어, 존나게 낫네, 씨. 아무튼 뭐, 음, 정관장승 아, 많이 가시. 어. 그리고, 아, 어느반 존나 애매하다. 어, 셧아웃 나오면 뭐 언더 치고. 어. 박정아가 또 작년만큼 또, 어, 개판을 치고 있어, 지금. 어, 그래서 페퍼를 믿을 수가 없어. 어, 초반 라인업이 가장 진짜 기대가 됐었거든. 어, 근데 그 친구가 빠지는 바람에, 용병, 키 크네. 어, 걔가 빠지는 바람에. 음, 지금 페퍼가 또, 어, 작년, 뭐야, 어, 승부, 승부보다도 패가 더 많지. 어, 진짜 올 시즌 기대, 기대 많이 했는데. 음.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어, <clears throat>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어, 영상 아래 보시면은 오픈방 링크 있어요. 예? 어, 그거 누르시면은 됩니다. 예? 오셔가지고, 어, 위에, 어, 보시면은 공지사항 있어. 음, 음, 유튜브 답지, 어, 들어오셔가지고, 위에 보시면은 공지사항 있습니다. 어, 읽어보시고, 어, 이쪽으로, 어, 방장 카톡 아이디니까 이쪽으로 친구 추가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자, 이따 봅시다. 어.